친구들 반갑습니다. 어때요? 밖에 뭐가 내리고 있어요? 비 내리고 있어. 어? 천둥. 우리 친구들 비 오는 날씨 좋아해요? 비 오는 날씨가 좋아요? 굉장하네. 주원아, 아빠는 화장실을 씻고 엄마는 빨래하고 있었어요. 보고하네, 집안일을. 천둥 쳤어? 무서웠어요. 서임도 어렸을 때 천둥 쳤을 때 집에 아무도 없을 때 막 울었던 기억이 나네. 막 무서워가지고. 그래, 주호도 어렸을 때 울었을 거야. 자, 오랜만에 누가 나왔나 보자. 오, 시우! 시우 손! 반가워요. 오랜만에 나왔네. 이제 잘 나와요? 네, 그래요. 시우 오랜만에 나왔어. 우리 친구 이름 뭐예요? 주혁이. 주혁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래요. <laughs> 주혁이 오랜만에 나왔네. 또 누가 오랜만에 나왔나 보자. 아이고, 우리 은총이는 잠이 안 깼네. 새벽에 은총아 잘 잤어? 격하게 잘 잔 모습인데. 은총아? 은총아? 말 걸지 마. 알았어. 자, 또 누가 오랜만에 나왔나 보자. 우리 친구 다준이도 왔고, 다 왔던 친구들 다 나왔구나. 자, 우리 말씀 들어볼까요? 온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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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못 들은 척하는 거 봐. 자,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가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불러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잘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제목 따라 읽어봅니다. 제자들의 발을, 어디를? 발이 뭐야, 얘들아? 발. 발을 씻어주셨어요. 누구의 발을 씻어주셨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어요. 우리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우리 친구들 발 잘 씻어요? 발냄새 나는 사람. 쌤은 발냄새, 발에서 냄새 안 나는데? 발냄새 나는 사람 손. 솔직해요. 솔직해요. 발 깨끗이 씻어야 돼? 안 씻어야 돼? 발 깨끗이 씻어야 돼. 발 깨끗이. 우리 온유 맨날 맨날 씻어요, 발? 온유가 씻어요? 엄마 아빠가 씻어줘요? 아빠가, 어? 엄마가 씻어줘? 아유, 당연히 누나가 씻어줘? 야, 혜진이 혼자 씻어요? 대단하네. 혼자 씻어요. 그래요. 잘했어요. 그래, 내가 질문을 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요. <laughs> 자, 얘들아, 이거 무슨 그림이야? 한 친구가 맛있는 걸 어떻게 하고 있어요? 혼자 먹고 있어. 근데 쌤이 몇 번 말했잖아. 옆에 있는 친구가 흥 하고 보고 있어. 이게 무슨 뜻? 나도? 나도? 나도 그거 되게 잘 먹는데 나도 그거 먹고 싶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옆에 쳐다보면은. 근데 옆에 친구가 옆에 먹고 싶어 하는 거야? 안 먹고 싶어 하는 거야? 근데 이 친구는 혼자 먹어요? 나눠 먹고 있어요? 우리 서유리는, 그래 서유라 화장실 갔다 왔어? 우리 서유리는 나눠 먹었어. 저번에 나눠 먹었는데 이 친구는 어떻게 하고 있어? 맛있는 거 혼자 먹고 있어. 근데 이 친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얘들아 잘 들어봐. 혼자 먹고 있잖아. 옆에 친구가 나도 먹고 싶다 하고 있는데 혼자 먹고 있잖아. 근데 이 친구가 뭐라고 했냐면, 이 과자 먹는 친구가 친구야?
사랑해.
소름. 사랑해. 무서워 얘들아. 혼자 먹고 있는데 사랑해. 사랑해. 이러고 있어 얘들아. 이게 말하고 행동하고 맞아요? 아, 무서운 거야 얘들아. 혼자 과자 먹고 있는데 사랑해 친구야 사랑해 이러고 있어. 이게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돼. 우리 옆에 친구를 볼까? 우리 옆에 친구는 어때요 상태가? 어디 다쳤어? 팔 다쳤어. 손 다쳤는데 다른 친구가 다가와서 어떻게 해줬냐면, 어떻게 해줬어? 어떻게 해줬어요? 자기 가방도 있는데 아픈 친구를 위해서 가방을 내가 들어줄게 하고 들어줬어요. 야, 우리 친구들, 왼쪽에 있는 친구가 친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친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누가? 오른쪽에 있는 친구, 도와준 친구가 친구를 사랑하는 거죠. 혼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말로만 사랑해, 사랑해 이러면 그 사랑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우리 따라 읽어봅시다. 예수님처럼 나도 친구를 섬겨요. 섬겨요. 나도 예수님처럼 친구를 섬겨요. 자, 이게 무슨 그림이야? 예수님께서 뭘 들고 있어요? 큰 하트를 들고 있어요. 하트 안에 누가 있나? 어? 어떻게 알았어? 12제자?
예수님의 12제자!
아, 그래, 도윤아. 아, 목소리만 컸네. 범석이가 먼저 했잖아. 예수님의 12제자. 12제자를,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어떻게 하셨어요? I love you 했어요. 사랑했어요. 어떻게 사랑하셨을까? 우리 한번 볼까? 이거 아니고. 자, 예수님께서 이게 무슨 장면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며칠 전에 제자들과 만찬, 음식을 먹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제자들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 맛있다 하셨을까? 이야, 유치부다운 말씀 귀엽네. <laughs> 예수님께서 음식을 먹고 있다가 어떻게 하셨어요? 뭐가 바뀌었어? 어떻게 하셨어요? 그리 봐요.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어? 예수님께서 갑자기 벌떡 일어났어요. 어? 갑자기 앉았다가 이렇게 벌떡 이렇게 일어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냐면 겉옷을 어떻게 했어요? 겉옷을 벗었어요. 벗으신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 허리에 수건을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제자들에게 대야에 물을 받아놓고 주의 발을 이렇게 씻어주신 것처럼 제자들의 발을 어떻게 해주셨어요? 씻어주셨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어. 밥 먹다가 얘들아 갑자기 옷을 벗으시더니 발을 씻어주셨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 발 씻는 건 누가 하는 일이었을까? 아는 사람? 와! 현진! 종? 이야, 누가 선생님 말씀하시고 현정이가 귀가 맑았나? 알고 있었어요? 이때 당시 누가 했던 거라고 이거 발 씻는 거? 종이나 노예 이렇게 종이 하던 일이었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크고 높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주원이의 발을
엄마가 잊어버렸어.
우리 엄마 아빠 온이의 발을 씻겨준 것처럼 예수님께서 종이나 하던 그런 일들을 발을 씻겨주고 계셨어요. 근데 그래서 베드로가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뭐라고 해요? 제 발은 안 돼요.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해요. 아니 종이나 하는 그런 일을, 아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내 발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럴 수 없어요. 베드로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냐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너의 발을 씻지 않으면 내가 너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야. 아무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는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내가 이렇게 너희들의 발을 씻겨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고 섬겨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어떻게 했어요? 씻겨주셨어요. 이렇게 낮은 모습으로 그 크고 높으신 예수님께서 종이나 하는 그런 일을 제자들에게 다가가서 발을 씻겨주시고 섬겨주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너희들 서로 사랑해야 돼. 이렇게 너로 서로 섬겨줘야 해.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준 대로 서로 지금 사랑하고 섬기고 있네. 그치요? 우리 친구 이쁘다 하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있네. 그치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하고 있어?
머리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해주고 있어?
머리
머리를
뜯어요.
뜯어요. 머리를 뜯고 있어요. 그리고 장난감 내놔? 머리 뜯으면서 내 거야 내 거야 하고 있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참 사랑하고 서로 섬겨주고 있지요? 아니야, 아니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주지 않으셨어. 옆에 친구는 뭐 하는 그림 같아요? 이거는? 선생님 그림만 보고 좀 맞히기 어려웠는데 뭐 하고 있는 그림 같아요?
의자 부셔졌어요.
의자가 부셔졌어요. 땡!
놀리고 있어요.
놀리고 있어요. 우와, <laughs> 무슨 친구를 놀리고 있는 거냐면 이렇게 몸이 좀 아프고 몸이 좀 불편한 친구를 친구가 뭐 하고 있냐면 막 괴롭히고 놀리고 있어요. 야, 우리 친구들 몸이 아프고 막 불편한 친구를 괴롭히고 놀리면 돼요, 안 돼요? 태아라?
안 돼요.
안 되죠? 예수님께서 절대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보여요? 뭔지? 뭐 하는 그림일까?
잘난 척. 자랑하는 거야.
이게 뭐라 그래?
자기는 100점 받았는데 다른 친구도 5점 받았는데
우리 주어 완벽해요. 자기는 100점 받았는데 다른 친구는 5점 받았다고 이 뭐라고 뭐 하고 있어?
놀리고 있어요.
메롱.
해바닥.
햇바닥 메롱. 햇바닥 메롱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 5점 받은 친구가 마음이 좋을까 슬플까? 기쁘지 않겠지. 슬프지. 나 100점 받았는데 네 5점밖에 못 받냐? <laughs> 혜진아 너 메롱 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 안 좋아. 이렇게 놀리고 있어. 자, 그림처럼 친구의 머리를 막 땡기거나 그리고 몸이 아프고 불편한 친구를 이렇게 막 괴롭히고 놀리거나 자기 더 잘난 척하면서 넌 이것도 못하지, 나 100점이야, 네 뭐야, 메롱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유나야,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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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누굴 사랑하셨어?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갖고 이 사랑한 제자들에게 사랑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섬기는 거야, 어떻게 몸소 보여주시면서 가르쳐 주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어떻게 사랑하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발을? 민준 화이팅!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쵸, 민준아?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는 거야, 이렇게 너희 서로 섬기는 거야 하고 몸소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가르쳐주셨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가르쳐주신 본을 보여주신 그 모습에 잘 배워서 우리 친구들은 서로 친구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우리 친구, 옆에 있는 친구 잘 사랑해요? 선생님, 저 이번 주에 한 번도 친구랑 안 싸웠어요. 손. 한 번도 안 싸웠어요. 저 이번 주에. 다 싸웠어요? 이번 주에? 한 번씩? 아, 안 싸웠어. 우리 혜진이 안 싸웠어? 믿어도 돼, 당신의 그 말씀? 그래, 알았어. 혜진이 한 번도 안 싸웠어. 우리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싸웠어?
집에서요.
집에서 누구랑? 오빠랑 싸웠다는데 혜진아? 그래서 오빠는 손 안 들었는데 혜진이는 들었네? 싸웠어, 안 싸웠어요? 안 싸웠대, 안 싸웠대. 혜진이가 오빠 째려봤어요 방금. 저 오빠 뭐야? 우리 오빠 맞아? 응. 싸웠어? 주원이 주아랑 싸웠어요? 주아 너무 애기 아니야? 싸울 그 돼요? 안 싸워야지. 싸우지 말아야지. 다율이 맨날 누나랑 싸워? 누나한테 맞는 거 아니야? 괜찮아?
저는 누나보다
그래, 좋아. 아, 그래, 그만해요. 자, 친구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사랑대로 우리도 친구랑 싸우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사랑해야 돼요. 다음 주에 또 물어봐야지. 이번 주 또 한 주간 한 번도 안 싸웠어요. 어땠어요? 손! 이랬을 때, 네, 그래요. 들은 사람 선생님 선물 주겠어요. 자, 우리 읽고 마치겠습니다. 큰 소리로 선생님이 할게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친구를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그 크신 높으신 예수님께서 낮은 모습으로 다가가 종이나 하던 그 일을 한 것처럼 제자들에다가 발을 씻겨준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친구를 좀 친하게 지내고 싸우지 말고 서로 아껴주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다음 주에 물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화이팅! 화이팅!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